안녕하세요. 알상무의 데이터 캠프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역시 Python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이, 여태까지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이렇게 좀, 예, 자르고, 어, 뭐 붙이고, 어, 뭐 이렇게 좀 편집을 좀 해보셨는데, 어, 뭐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 계속 이게 뭐, 저, 뭐 데이터 프레임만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어, 이걸로 뭐 하는지 모르겠다. 아, 그러는데, 이제 뭐, 오늘은 한번 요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한번 그, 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그래서 역시나, 아, import pandas, 아, as pd 이렇게 아, 치시고, 아, 먼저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야 되겠죠. 데이터 프레임 만들기. 그래서 어, A는 어, 역시 그 뭐 이제 여러분들 어, 어, 저 리스트 만들어서 어, 이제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 거니까요. 어, 백 하시고 어, 그리고 아, 이번에 한글로 해볼까요? 한글 어, 도리스. 그리고 음, 어, 한글로 하는 이유가 지금 있어요. 어, 이게 아, 어, 이제 뭐 좀 이따가 아, 뭔가 좀 어, 넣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민영 무역 그래서 어, 삼백 아, 이렇게 해놓고 어, A를 출력을 해보시면 어, 이런 식으로 어, 리스트 세 개가 쫙 나오죠. 그리고 어, B에다가 이제 어, pd.data frame 해서 A를 만드는데 아, column column은 어, 이제 그 name과 아, name과 아, 그리고 이제 뭐 이거를 뭐 실적이다 아, 뭐 이렇게 해서 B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아, 뭐 아예 그냥 name도 그냥 성명이라고 해서 어, 영어를 완전히 박멸을 시켜버리죠. 자, 이렇게 해서 다 없앴습니다. 자, 아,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어, 이제 matplot이라는 어, 라이브러리를 추가할 건데요. 어, 요게 좀 살짝 좀 복잡하긴 합니다. 아, 그래서 저는 미리 좀 카피를 좀 해놨고요. 어, 지금 보시면 어, 요게 이제 matplot이라는 곳에서 어, 요 폰트 매니저를 어, 다운해라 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이게 지금 저희가 이제 한글을 안 쓰면 그냥 그 matplot만 넣으면 돼요. 음, matplot만 넣으셔도 되는데 이 한글이 들어가게 되면 이 Python이 이제 아무래도 뭐 외산 제품이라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깨져요. 아, 깨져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뭐 뭔가 좀 결과를 내고자 하는데 어, 결과가 잘 나지를 않습니다. 아, 뭐 깨져서. 어, 그래서 여기에 있는 어, 요 수식을 어, 요 함수를 어, 잘 붙여서 어, 복사해서 어, 붙여 넣으시면 어, 제가 요 댓글 있는 곳에다가 이제 같이 좀 올려 놓을게요. 어, 보면 어, 그거를 잘 보시고 이제 뭐 잘 이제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어, 그러면 에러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 대신에 이제 여기에 있는 어, 요, 요, 요 폰트의 요 경로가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C 안에 윈도우 안에 폰트라는 폰트라는 어, 폴더가 있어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앵글림이라는 폰트가 있어야 되겠죠. 어, 그래서 만약에 폰트에 있는 폴더가 좀 틀리다라는 분들은 어, 요거를 어, 조금 좀 이제 좀 개량을 해서 어, 본인의 폴더에 맞게 아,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실행을 해주시면 음, 이렇게 어, 실행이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 matplot에서 이제 한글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뭐 평소에는 제가 뭐 도리스나 보령상사 이거 뭐 영어로 이렇게 쓰다가 어, 오늘은 이렇게 좀 한글로 썼던 이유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한글 폰트를 어, import를 시키는 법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그래서 어, 부득불 어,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위에 있는 어, 요 지금 요 데이터 프레임을 한번 그 bar chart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bar chart, bar chart 만들기. 어, 뭐 막대 그래프라고 하죠. 어, 막대 그래프 만들기. 여러분들 막대 그래프는 좀 어떤가요? 어, 막대 그래프는 어, 여기 이제 X축이 있고 어, Y축이 있으면 어, 가로 세로의 축이 있고 어, 거기에 이제 그 저 각 그 막대, 그러니까 뭐 실적이나 어떤 상황에 맞는 막대의 크기만큼 크기만 크기로 어떤 그런 실적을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뭐 기본적으로 이제 뭐 두 개의 축이 필요합니다. X축과 Y축 두 개의 축이 필요하긴 한데, 자, 일단 저희는 B를 어, 여기에서 어, 여기 있는 요 요게 이제 B라고 지금 해놨죠, 저희가. 아, 요 B를 차트로 만드는데 어, plot 어, plot이라고 하고 plot bar라고 합니다. plot bar라고 하고 어, 이렇게 하면 이제 box plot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래서 plot에 그 바가 생기는 겁니다. 아, 바를 생성을 한 거고 어, 그리고 어, 이제 X, 어, X축이죠. 어, X축에는 저희가 이제 성명을 넣을 거고, 어, 성명을 넣을 거고, 가로축에 성명을 넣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가로축에 성명을 넣고, 그리고 세로축인 Y축에는 아, 뭐를 넣느냐? 아, 금액을 넣는다. 실적, 그냥 실적을 넣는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에서 그냥 치셔도 뭐 답은 나와요. 어, 이렇게 하면 어, 이런 식으로 답은 나오는데 어, 지금 보면 이제 뭐 도리스 해가지고 이렇게 좀 위로 올라가 있고, 어, 뭐 그렇죠. 요 위로 올라가 있는 거부터 좀 수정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어, 여기에 알오티는 영을 치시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어, 이제 어, 가로로 이렇게 출력이 됐어요. 그죠? 음, 가로로 출력이 되면서 어, 조금 더 이뻐진 것 같기는 합니다. 아, 그래서 백, 이백, 삼백 아, 이렇게 도리스, 보령상사, 민영무역 어, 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어, 그런데 어, 요 크기가 아, 크기가 조금 좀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 아, 그죠? 어, 그래서 음, fig size, 어, fig size라고 얘기를 하고 어, 요거를 어, 가로를 또 여시면 어, 이렇게 어, 뭐 십 콤마 오 정도로 어, 이렇게 해보시면 자, 어떻게 될까요?
음? 아, 여기가 어, Z로 들어가면 안 되고 어, 이런 식으로 어, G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럼 가로로 조금 좀 더 커졌죠? 어, 오,오로 다시 바꿔볼까요? 어, 오,오. 어, 이렇게 하면 자, 알맞게 들어갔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가로 세로의 크기를 어, 이런 식으로 어, 줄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뭐 적당하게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이제 여기에 어, 여러분들이 뭐 원하시는 어떤 그런 주석이 뭐 달고 싶으면 어, 뭐 주석 어쩌고 저쩌고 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두 번째 방법은 어, 요거를 지금 위쪽에 있는 코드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제 markdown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markdown으로 바꾸신 다음에 요 샵을 입력하시면 어, 샵을 입력하신 만큼 글자 크기가 줄어듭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어, 도리스 실적이 어, 별로다. 아, 뭐 이렇게 어, 하셔도 됩니다. 아, 그래서 주석을 여기 위에다가 입력하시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markdown으로 입력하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 것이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저희는 이제 가로형 막대를 지금 만들어 본 거고, 자, 그러면 세로형 막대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 것이냐 라는 겁니다. 세로형 막대 그래프. 아, 세로형 막대 그래프도 역시나 아, B 먼저 치시고 어, plot 하신 다음에 아, 바 한 다음에 어, 여기에 이제 H를 붙여주시면 돼요. 바하고 bar H 아, 이렇게 하시면 어, 요거는 이제 그대로 위에 거 그대로 그냥 뭐 복사를 할게요. 어, 복사를 하면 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아무래도 세로니까 아, 요거 크기를 아, 조금 좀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해보시면 자, 이렇게 지금 나오죠. 어, 이렇게 나오는데 어, fig size를 조금 더 크- 키워야겠네요. 그죠? 어, 그래서 뭐 칠 바이 칠 바이 칠 정도로 이렇게 일단 키워보고 아, 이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그 실적 같은 것을 어, 실적 같은 것을 이런 식으로 이제 뭐 그 막대 그래프로 표현할 때는 이렇게 가로형보다는 세로형이 조금 더, 어, 뭐, 저, 발표하기도 편하고, 어, 뭐 그런 것 같아요. 보기도 좀 편한 것 같고. 음, 그렇습니다. <laughs> 그냥 제 느낌이 그렇다고요. 자, 아, 요 뒤에, 아, 지금 너무 좀 허전하니까 한번 그리드를 좀 넣어볼까요? 사실 뭐 그리드 넣는 거를 저는 뭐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 어, 뭐, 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사실은 이제 요 시각화를 할 때, 어, 뭔가 좀 버려야 할 게 더 이상 없으면, 그러면 그때 완성이 된 거다. 합니다. 그만큼 어, 뭔가 좀 심플하게, 아, 심플하게 뭔가 이 시각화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고, 뭔가 이 잡동사니를 많이 넣으면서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좀 화려한 발차기, 어, 뭐 그런 거 하다가 어, 별로 좋지 않은 결과를 많이 봐요. 그래서 어, 최대한 심플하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일단 뭐 넣는 법은 알아야 되니까요. 그죠? 어, 그래서 grid true, 어, 이렇게 하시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리드가 나왔는데, 어, 뭐 여러분들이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넣는 게 뭐 그렇게 이쁘지는 않아요. 어, 이쁘지는 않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여기에 어, 타이틀도 좀 넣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타이틀은 뭐, 어? 알상무의 어, 시각화, 아, 시각화 캠프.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자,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위에 알상무의 시각화 캠프. 어, 이렇게 나오죠. 이건 뭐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뭐, 그 데이터 프레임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어, 뭔가 좀 원하는 어, 전처리 과정이 있다면 전처리 과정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어, 이렇게 plot 함수로 어, bar 그리고 var h 예, 이용해서 오늘 뭐 다양한 옵션들 이렇게 지금 보여드렸으니까 어, 한번 어, 실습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감사합니다.